이재모피자 왔습니다. 남포동의 맛집 이재모피자. <laughs> 불고기 피자 시켰어요. 여기는 불고기 피자가 유명합니다. 불고기. 이거 진짜 불고기 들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일반 다른 뭐 브랜드 피자집의 불고기 피자랑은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 보여주세요. 와, 치즈 크러스트 옵션으로 시키고 진짜 많다. 인스타, 유튜브. 팔방미인. 예쁘다는 소리는 아니고 팔방미인이시네요. <laughs> 혹시 아마 이것도 아마 보고 계실 겁니다. <laughs> 제일 댓글 열심히 달아주셔갖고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 그분. 맞점. 슬림젤 아이라이너 브라운 색깔이야. 여기 해볼까? 헉, 안 지워진다. 대박이다.
지금 손톱으로 끌면 안 지워지. 어떡해? 근데 지금 바로 방금 발랐잖아.
응.
그런데도 안 지워진다. 이 정도면 내 인간 아니라. <laughs> 슈페르다. 예쁘다 이거. 근데 예쁘다.
근데 예쁘다.
이건 진짜 앞에 딱 운동화 같다. 아, 핑크 예쁜데 사이즈가 없다.
여기 가볼까? 1.5층부터 지하 2층까지? 이거 봐봐, cutlery. 너무 예쁘다.
약간 그물 같아요. 전시해놓은 것처럼. 박물관에서.
Speaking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금 바로 하는 거예요?
네.
아, 나 아직.
안전띠를 매야 하나요? Should I wear a safety belt?
Of course. Please put it on.
늦어서 미안해. 차가 너무 막혔어.
I'm sorry I'm late. The traffic was heavy.
That's okay.
괜찮아.
You should leave a little earlier from next time. 제일 그거 한 거.
정말 지쳤어. 얼마나 더 가야 돼?
I'm so big. How much farther should we go?
We are almost there. Just hang in there.
아, 끝.
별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나 빵또이가 없지.
죽을래.
Should I wear a safety belt?
Of course. Please put it on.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I'm sorry I'm late. The traffic was heavy.
It's okay. You should leave a little earlier from next time.
I'm so big. How much farther should we go?
We are almost there. Just hang in there.
어.
인사합시다. 갑니다. 안녕.
오늘 우리 모두 패스했습니다.
Trying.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 떠들 수가 없어요. <laughs> 저도 오늘은 벌금 없이 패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